현대차 수소 전기 대형 트럭 액시언트 사진 현대차 수소 모빌리티 쇼 조직 위원회가 내달 8일 개막하는 2021 수소 모빌리티 쇼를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방역 수칙에 맞춰 운영하겠다고 26일 밝혔다. 우선 조직위는 참관객 밀집도 완화를 위해 전시회 전날인 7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한 참관객 사전 등록 접수를 받는다. 현행 사회적 거리 두기 체계에서 전시장 동시 입장 가능 인원은 최대 2,206명으로 제한된다. 조지비는 사전 등록 정보를 바탕으로 혼잡 시간을 파악, 안내해 관람객을 분산할 계획이다. 이를 위해 전시장은 온라인 사전 등록자만 입장할 수 있도록 했다. 입장도 출입구를 최소화해 방역 사각지대를 없애고 4단계 방역 관리 절차를 통해 진행한다. 모든 참관객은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하며 각 이동 동선에 따라 개별 방역 수칙이 적용된다. 전시장 내 부스별 상주 인력은 1부스 9제곱미터당 2명으로 제한되며 모든 참가업체의 상주 인력은 행사 개최 1등 2시간 내 유전자 증폭 PCR 검사에서 음성 확인을 받아야 한다. 조구위 관계자는 탄소 중립 실현과 국내 수소 산업 생태계 강화를 위해 여는 중요한 산업 전시회라며 안전한 전시 개최를 위해 최선의 방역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2021 수소 모빌리티 이슈는 4달 8일부터 11일까지 고양시킨텍스에서 개최된다. 오세성 환경닷컴 기자 sesungs.com 한경점 <놀람>